왜 이래?
아, 그래, 네 말이 맞아, 맞아, 맞아. 어? 현실적으로 생각하자. 어? 너 나한테 왜 그랬어?
내가 뭘?
나 몰래 술 버렸잖아. 맞지? 아, 기억하잖아. 일부러 그랬지. 너 뭐야? 아, 뭐, 나 꼴에 상사라고 직장생활 편하게 하려고 그랬냐? 아니, 씨, 나 좋아하지도 않는데. 너 뭐야?
재수 없어서. 여자가 봐도 쪽팔린 그런 쌍년 때문에 그 꼴을 하고 있는 게 주인 보고 끝까지 꼬리 흔드는 복날 개 같아서 그랬다. 왜?
다른 사람들이 너한테 안기고 그러는 거, 어? 그 너 뭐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. 아유, 나이는 많아가지고, 씨. 한심하다. 어? 불쌍해. 짠해.
너도 짠한 노총각이야. 그냥 딱 봐도 아저씨. 나이는 뭐 나 혼자 먹니?
어딜, 남자가 여자랑 같아?
같지? 다르다고 배웠니 너는?
와, 진짜 만나는 것도 쉽고 너는, 어? 헤어지는 것도 쉽고 거짓말하는 것도 쉽지, 어?
야, 처음부터 쉬운 게 어딨니?
뭐?
나 처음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진 그 순간부터 듣기 시작한 말이 걸레였어. 니들한테는 섹스 못한 그 첫사랑 쌍년들 빼고는 다 걸레니깐. 아이.